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십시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주 오셔서 구하리, 이 가사를 생각하면서 함께 찬양하십시다. 두려운 마음 가진 자여 놀라지 말라. 주 너의 하나님 강한 손으로 주 이름 부를 때 주님 구하시리. 한 번 더 고백하십시다. 두려운 마음, 두려운 마음 가진 자여 놀라지 말라. 주 너의 하나님 강한 손으로 주 이름 부를 때 주님 구하시리. 주 오셔서 구하시리. 주 오셔서 구원하시리. 약한 자들에게 강한 능력으로 주 오셔서 구원하시리. 상한 마음 가진 자여 낭망치 말라. 주 너의 하나님 사랑의 팔로 주 이름 부를 때 주님 구하시리. 한 번 더. 상한 마음 가진 자여, 상한 마음 가진 자여 낭망치 말라. 주 너의 하나님 사랑의 팔로 주 이름 부를 때 주님 구하시리. 주 오셔서 구하시리. 주 오셔서 구원하시리. 눈을 들어 보라 회복의 능력을 주 오셔서 구원하시리. 주 오셔서 주 오셔서 구하시리. 주 오셔서 구원하시리. 약한 자들에게, 약한 자들에게 강한 능력으로 주 오셔서 구원하시리. 주 오셔서 구하시리. 주 오셔서 구원하시리. 약한 자들에게 강한 능력으로 주 오셔서 구원하시리. 아멘, 아멘. 하나님께서 행하실 그날을 우리가 기다리길 소망합니다. 기다림에 지쳐서 실족하지 않게 하나님 우리에게 힘을 허락하여 주시옵시고 주님께서 우리를 붙들어 주시옵소서. 주님 붙들고 우리가 잘 견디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신 말씀 열왕기상 십일 장 십일 절로 십삼 절입니다. 여호와께서 솔로몬에게 말씀하시되 네게 이러한 일이 있었고 또 네가 내 언약과 내가 네게 명령한 법도를 지키지 아니하였으니 내가 반드시 이 나라를 네게서 빼앗아 내 신하에게 주리라.
그러나 내 아버지 다윗을 위하여 내 세대에는 이 일을 행하지 아니하고 내 아들의 손에서 빼앗으려니와
오직 내가 이 나라를 다 빼앗지 아니하고 내 종 다윗과 내가 택한 예루살렘을 위하여 한 지파를 내 아들에게 주리라 하셨더라. 아멘. 오늘 말씀은 다윗을 위하여 이런 제목으로 말씀을 좀 나누겠습니다. 오늘 본문에는 여호와께서 솔로몬에게 대하여 진노하신 이유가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그에게 두 번이나 직접 나타나셔서 권고하였음에도 불구하고 그가 이방의 신들을 받아들이고 여호와께서 떠났기 때문에 다윗이 물려준 이스라엘 왕국은 솔로몬 때 가장 강성하였으나 솔로몬은 다윗과 같지 않았기에 그 아들에게까지 이어지지 못하고 분열 왕국이 되고 맙니다. 평화의 왕이었던 솔로몬이었지만 범죄와 타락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진노가 그에게 내리기 시작했고, 그가 하나님을 떠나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지 않았을 때 환난을 당하게 된 것입니다. 장차 솔로몬의 신하였던 군대 장관 여로보암이 이스라엘의 열 지파를 규합하여 북이스라엘을 세우게 되고, 솔로몬의 아들 르호보암이 유다와 베냐민 두 지파를 이끌고 남유다 왕국을 건설하게 됩니다. 이러한 솔로몬의 죄악 앞에서도 그 나라를 다 빼앗지 않으셨고, 더욱이 솔로몬의 때에는 벌을 내리지 않고 긍휼을 베풀어 주시겠다고 하셨는데, 그 이유는 나의 종 다윗을 위하여 그렇게 하시겠다는 것입니다. 그것은 하나님께서 불순종으로 죄악에 빠진 사울에게서 왕권을 빼앗았지만 네 아들 솔로몬에게서는 그렇게 하지 않겠다고 다윗에게 약속하셨기 때문인 것입니다. 하나님은 불순종과 우상 숭배를 무지 싫어하시는 것을 우리는 잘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럴 때마다 그 즉시 징계를 내리셨던 것을 볼 수 있는데, 그 징계를 멈춰달라고 엎드리는 모세의 호소 앞에 그 뜻을 돌이키시는 것도 수차례 보았습니다. 모세처럼 다윗이 기도하여 엎드렸을 때 그 즉시 기도 응답을 해주시지는 않았습니다. 그런 장면은 여러 차례 나오는데 계속적으로 사울에게서 도망을 다니게 되고 또 아들 압살롬에게도 그랬고 자신의 아들을 살려달라고 그렇게 식음을 전폐하며 기도했건만 그 생명을 구해주시지도 않았습니다.
그러나 그 어떤 훌륭한 왕들에게도 다윗과 같지 않더라 하시며 다윗을 모든 왕들의 기준으로 삼고 인정해 주셨음을 우리는 보게 됩니다. 더 나아가서 오늘은 다윗을 위하여 그 아들 솔로몬에게 즉시 내려야 할 벌을 내리지 않으시는 모습까지도 보게 됩니다. 하나님께서 딱 정해서 누구를 위하여 어떻게 하시겠다, 뭐 이렇게 했던 적이 있는가? 별로 없는 것 같아요. 처음 하나님께서 아담이 혼자인 것이 좋지 않아 아담을 위하여 돕는 배필을 지으셨던 것과 아브라함을 위하여 복을 주고 번성케 하리라, 이런 몇 사람 외에 이렇게 누구를 위하여 어떻게 하리라 하신 적이 거의 없었습니다. 하나님께서 그렇게 가까이 하셨던 모세는 백성들을 이끌고 율법을 전하라고 산으로 부르셨던 그런 장면들만 수없이 나옵니다. 모세를 위하여 이러한 표현은 나오질 않는 것 같습니다. 모세는 부르고 모세를 통하고 모세를 향하고, 그렇게 모세는 사람들에게 원망만 받고 하나님과 백성들의 중간에서 왔다 갔다 엄청 고생만 했던 것, 그런 것들을 보았습니다. 거기에 반해 다윗은 참 복받은 사람입니다. 다윗을 모든 왕들의 기준으로 삼으신 것만으로도 얼마나 그를 인정하셨는지 알 수 있으련만 그 다윗을 위하여 어떻게 하시겠다 하시는 이런 하나님의 말씀은 찾아보기 힘든 최고의 표현이라 할 수 있을 것입니다. 참 부럽기만 한 고백인 것입니다. 우리 말씀 한 군데 보겠습니다. 사무엘하 칠 장 십이 절로 십오 절 한 절씩 보겠습니다. 내 수완이 차서 내 조상들과 함께 누울 때에 내가 네 몸에서 날 내 씨를 네 뒤에 세워 그의 나라를 견고하게 하리라.
그는 내 이름을 위하여 집을 건축할 것이요 나는 그의 나라 왕위를 영원히 견고하게 하리라.
나는 그에게 아버지가 되고 그는 내게 아들이 되리니 그가 만일 죄를 범하면 내가 사람의 매와 인생의 채찍으로 징계하려니와.
내가 네 앞에서 물러나게 한 사울에게서 내 은총을 빼앗은 것처럼 그에게서 빼앗지는 아니하리라.
다윗이 죽은 후 그 아들 솔로몬 때에 성전을 건축하게 하셨고 그 나라를 강성하게 하셨습니다. 그리고 솔로몬은 내 아들이 되며 하나님께서 그의 아버지가 되어서 그가 잘못을 저지르면 사람들이 자기 자식을 회초리로 때리듯 나도 그에게 회초리를 들어 벌을 내려 가르칠 것인데, 이것은 사람이라는 막대기와 인생이라는 채찍으로 그를 징계할 것이라 말하는 것입니다.
솔로몬이 죄를 지으면 사람을 채찍과 막대기로 삼아 벌을 내리셔서라도 깨달을 수 있도록 하시려는 그런 하나님의 강한 의지가 담겨져 있습니다. 우리의 인생길에도 이 같은 일들이 있습니다. 누구를 만나게 하시고 그 때문에 고통을 당할 때가 있고, 이렇게 사람을 들어 우리가 곁길로 가려 할 때 양들을 몰듯 작대기로 툭툭 치시며 방향을 잡아주시기도 하고, 그래도 방향을 잡지 못하고 계속적으로 곁길로 가게 된다면 사람을 들어 인생의 회초리로 아픔을 주시면서까지 바르게 인도하시려 했던 것들을 우리는 겪어봤을 것입니다. 그렇게 아픔을 겪게 하시더라도 우리를 바른 길로 이끄시려 우리들의 앞길에 하나님이 톡톡 치시는 사랑의 터치에 담겨져 있는 하나님의 마음을 알 수 있기를 바랍니다. 빨리 알아차려야지 너무 무뎌서 나에게 왜 이러시나 그렇게 하면서 깨닫지 못하고 그렇게 인생의 채찍으로 크나큰 아픔을 겪게 되지 않기를 바랍니다. 그러므로 매사에 하나님이 나에게 말씀하시는 것이 무엇인지 그 뜻을 알고 그 말씀에 순종해야 할 것입니다. 사람의 매와 인생의 채찍으로 징계한다는 것은 자녀들을 올바로 가르치기 위해 가하는 징계이기에 이것은 사랑의 매일 뿐 멸망시키려는 심판은 아닌 것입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의 초대 왕이었던 사울에게 등을 돌려 그를 왕위에서 끌어내리셨지만 다윗의 아들 솔로몬을 왕위에서 끌어내리거나 사랑을 거두는 일은 없을 것이라 했습니다. 하나님이 얼마나 다윗을 신뢰하고 인정했는지 그 아들 솔로몬이 혜택을 많이 보게 됩니다. 그동안 보았던 하나님은 죄악을 범한 그 즉시 징벌을 내리셨던 분이건만 다윗을 위하여 그렇게 하지 않으시고 그 아들 솔로몬에게 올바른 길로 돌아오도록 작대기나 회초리 정도로 타이르며 친히 가르치시겠다는 것입니다. 이렇게 보면 사울은 참 불쌍한 사람입니다. 그가 교만함으로 범죄하게 되었고 점점 더 하나님을 떠나게 되었지만 하나님은 매와 채찍을 들지 않으시고 그를 버리셨습니다. 이렇게 깨닫고 돌이킬 수 있게 하는 징계는 필요한 것이고 그것은 사랑이며 관심인 것입니다. 하나님의 터치가 있고 없고의 차이로 인하여 사울의 집의 패망과 다윗의 집의 영원한 축복이 대조되어 나타나고 있습니다. 사울이 왕위에 오르고 블레셋과의 싸움을 앞두고 있을 때 기다렸던 사무엘이 오지 않았던 적이 있습니다. 그러자 금방이라도 쳐들어올 것 같은 적들 앞에서 백성들이 흩어지기 시작했고 불안함에 더 이상 사무엘을 기다릴 수가 없게 되었습니다. 무엇인가 지금 하지 않으면 안 될 그런 상황 앞에 놓인 사울은 더 이상 기다리지 못하고 사무엘이 행할 번제를 자신이 직접 드리게 되는 그러한 죄악을 저지르게 됩니다.
이것은 하나님을 신뢰하지 못하고 그 말에 순종하지 않은 크나큰 불순종과 교만의 죄인 것입니다. 우리가 상황을 보게 되면 어쩔 수 없겠구나, 뭐 이해가 가기는 합니다. 이러한 상황들은 우리의 삶 속에서도 겪을 수 있는 일들일 것입니다. 이러한 현실 앞에 우리는 어떻게 할 것인가 결정하기가 쉽지 않을 것입니다. 어찌되었든 사울에게는 하나님을 기다릴 만한 믿음이 없었습니다. 반면에 다윗을 보면 그렇게 자신을 죽이고자 집요하게 쫓는 사울을 피해 도망다니게 되었으니 저 원수 같은 사울만 없었으면 소원이 없겠다 싶었을 것입니다. 그러기에 사울을 죽일 수 있는 기회가 오게 된다면 이것은 하나님이 나에게 주신 절호의 찬스구나. 이 기회를 놓치지 말고 잡아야지. 이렇게 생각을 하는 것이 당연할 것입니다. 기회만 와봐라. 내가 그냥 뭐 이 지긋지긋한 도망자 신세를 끊어내리라. 그렇게 마침내 다윗에게 두 번의 결정적인 기회가 왔고, 더욱이 그 부하들도 이것은 하나님이 사울을 죽이라고 다윗에게 기회를 허락하신 것이니까 죄책감 같은 것은 갖지 말고 이 기회를 놓치지 말라고 타당성 있게 동조를 해줍니다. 이렇게 좋은 기회와 응원 앞에 흔들릴 수 있으련만 누가 뭐라 해도 하나님이 기름 부어 세우신 왕을 자신의 손으로 처단하는 것은 하나님의 뜻이 아니라는 것을 확실히 알고 다시 오지 않을 것 같은 그런 기회를 던져버리고 진정한 하나님의 방법을 기다렸던 다윗입니다. 그로 인하여 사울에게서 목숨을 보존하려 도망다녀야 하는 그런 현실이 계속되어질 것을 알았지만 하나님을 향한 다윗의 믿음이 그런 현실까지도 넘어서게 만들었던 것입니다. 이것은 다윗이 얼마나 하나님의 권위를 존중하며 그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을 얼마나 경외하였는지를 알 수 있게 하는 장면입니다. 오늘 본문에서 본 솔로몬은 처음부터 죄악의 길을 걷지는 않았습니다. 지혜롭고 하나님 앞에 겸손했기에 하나님께서는 부와 명예를 다 부어주셨던 솔로몬이었습니다. 그 아버지 다윗이 하지 못했던 예루살렘 성전을 건축하였고 다른 나라에서들까지 부러워했던 그런 사람입니다. 그렇지만 교만이 들어오고 이방신을 받아들이고 결국은 아버지 다윗 때부터 이어져온 부강했던 이스라엘 왕국이 자신의 아들 때에 가서 나눠지게 되는 그런 역할을 하는 장본인이 되고 맙니다. 이렇게 사울과 다윗, 솔로몬을 보며 우리들에게 교훈으로 남는 것은 무엇인가? 우리는 얼마나 기다리지 못하는가? 그렇다면 우리는 얼마나 하나님을 믿지 못하고 있는 것인가? 우리들 스스로 돌아보기를 바랍니다.
시편 사십 편 일 절로 이 절을 함께 보겠습니다. 내가 여호와를 기다리고 기다렸더니 귀를 기울이사 나의 부르짖음을 들으셨도다. 나를 기가 막힐 웅덩이와 수렁에서 끌어올리시고 내 발을 반석 위에 두사 내 걸음을 견고하게 하셨도다. 아멘. 사람들은 기다린다는 것이 얼마나 힘든지 알고 있습니다. 그러기에 다윗도 기약 없는 기다림이 얼마나 힘겨웠을지 우리는 알 수 있을 것입니다. 그렇지만 다윗은 기다릴 줄 아는 사람이었습니다. 내가 여호와를 기다리고 기다렸더니, 영어 성경을 보니까 기다리고 기다렸다, 여기에 끈기 있게란 단어가 덧붙여져 있더라고요. 그러므로 다윗은 끈기 있게 하나님을 기다렸던 사람입니다. 하나님께서 사울과 다윗을 왕으로 세우셨지만 여기에서 차이가 나는 겁니다. 기다릴 줄 아는 것과 모르는 그 차이는 너무나도 큰 것입니다. 나를 기가 막힐 웅덩이와 수렁에서 끌어올리시고 내 발을 반석 위에 두사 내 걸음을 견고하게 하셨도다. 다윗이 이렇게 하나님의 응답을 기다리고 기다려 마침내 응답을 받은 것처럼 우리도 우리의 간절한 기도에 응답해 주실 그 하나님을 끈기 있게 기다리기를 소망합니다. 말씀 한 군데 보고 말씀을 마치려 합니다. 시편 육십육 편 이십 절입니다. 함께 보겠습니다. 하나님을 찬송하리로다. 그가 내 기도를 물리치지 아니하시고 그의 인자하심을 내게서 거두지도 아니하셨도다. 아멘. 하나님은 내 기도에 등 돌리지 않으시고 그 인자하심을 내게서 거두지 않으시는 분이십니다. 이 말씀을 믿고 의지하여 기도합시다. 또한 하나님 말씀을 따라 순종하며 기다리기를 바랍니다. 지금 우리들이 할 것은 그 하나님을 날마다 찬송하는 것입니다. 다윗은 날마다 하나님을 찬송함이 끊이지 않았던 사람입니다. 누구보다 하나님 말씀을 지키려 했고 언제 어디서나 겸손히 하나님 앞으로 나아가 하나님의 얼굴을 구하고 그 앞에서 해결을 보았던 다윗의 믿음을 우리는 본받기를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하여, 나를 위하여 새로운 계획을 가지고 있음을 믿으십시다. 하나님께서 그 계획을 펼치실 그때에 우리의 삶의 과정들이 부끄럽지 않기를 바라며 우리에게 맡기신 것들을 정복하여 반드시 승리해 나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함께 기도합시다. 이 말씀을 생각하면서 기도합시다. 나를 위하여 행하실 주님을 기대합시다. 그 기대에 부끄럽지 않게 우리가 믿음을 가지고 끈기 있게 기다리겠습니다. 주님 앞에 좀 고백하며 나가십시다.
우리 이음빛 식구들이 하나님의 자녀이며 그의 기업이 하나님의 것임을 이 시간에 선포합니다. 그러므로 인하여서 다시는 사탄 마귀들이 그 기업과 그 몸을 건들 수 없음을 이 시간에 선포합니다. 하나님의 사람으로 하나님의 말씀대로 따라 살아가기가 이렇게 쉽지 않음을 고백합니다. 그러므로 인하여서 얼마나 넘어뜨리려 건드리고 시험을 주는지 모르겠습니다. 이러한 시험과 유혹들, 어려움 가운데 잘 이겨내게 하여 주시옵소서. 말씀을 알아가고 더욱더 말씀으로 무장하게 하여 주시옵시고 더욱더 하나님 앞으로 그 문제들을 가지고 나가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육신의 질병으로 인하여서 고통받고 어려움 당하는 우리 지체들을 하나님 만져주시고 회복시켜 주시옵소서. 사업의 문을 열어주시옵소서. 이 사업은 하나님의 것입니다. 이 기업은 하나님의 것입니다. 이렇게 선포하였으니 이 기업의 문을 열어주실 분도 하나님임을 우리 모두가 기억하고 믿음으로 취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담대함으로 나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때를 잘 기다리고 하나님이 그렇게 응답하실 그날을 우리가 끈기 있게 기다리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제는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사랑과 성령님의 교통하시고 오늘도 살아 역사하심이 하나님의 그 응답을 끈기 있게 기다려서 결국은 그 응답을 받았던 다윗처럼 그 하나님이 하셨다는 것들을 만방에 선포하며 찬양하기를 소망하는 우리 이음빛교회 식구들 머리 위에야 이 나라 이 민족 주를 사랑하는 주의 자녀들 머리 위에 이제로부터 영원토록 함께 계시기를 축원하옵나이다. 아멘. 아멘. 이 산지를 내게 주소서 선포하면서 또 세상 가운데 나가십시다. 주님이 주신 땅으로 한 걸음씩 나아갈 때에 수많은 적들과 견고한 성이 나를 두렵게 하지만 주님을 신뢰함으로 주님을 의지함으로 주님이 주시는 담대함으로 큰 소리 외치며 나아가네. 이 산지를 내게 주소서.
그날에 주께서 말씀하신 이제 내가 주님의 이름으로 그 땅을 취하리니 이 산지를 내게 주소서. 그날에 주께서 말씀하신 이제 내가 주님의 이름으로 그 땅을 취하리니. 아멘. 아멘. 승리합시다.